지구에서 1억 도씨의 온도를 견디는 기술을 가진 한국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는 원래 우주로켓 부품을 제작하던 곳입니다. 현재 이 회사는 꿈의 에너지로 불리는 핵융합 발전 기술을 개발 중인데 이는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. 특히 텅스텐과 구리를 완벽하게 결합하는 기술로 세계 최고의 수준에 올라섰고 이 기술은 한국형 핵융합로 KSTAR 및 국제핵융합실험로 ITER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. 열분해 기술을 사용하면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없이 깨끗한 수소를 뽑아낼 수 있고 남은 탄화물은 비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기술은 원전 해체에도 사용되며 방사성 폐기물의 부피를 엄청나게 줄일 수 있습니다. 회사가 미래의 캐시카우를 기대하며 투자자들을 모집하고 있지만 대표는 현재 수익성이 낮다고 솔직히 말했습니다. 대표는 시장이 성장할 때 혁신적인 전략으로 퍼스트 무버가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일본, 독일, 중국 같은 선진국들보다 뛰어난 기술력을 갖췄다고 자부하며 실제 검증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핵융합 발전이 상용화되면 지속적으로 매출이 생길 소모성 부품도 판매할 수 있습니다. 회사는 플라스마 기술을 상용화하고 자금을 조달하여 2에서 3년 안에 흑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회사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 이게 오히려 투자 기회의 창이 될 수 있습니다. 한국의 한 놀라운 회사가 미래 에너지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는 이야기로 우리는 지금 그 역사의 현장에 있습니다. 비츠로넥스텍은 35년간 기술 개발에 힘써온 엔지니어들이 있는 곳으로 그들의 노력은 시행착오가 아닌 미래를 위한 준비입니다. 한국은 이제 K기술로 세계를 놀라게 할 차례입니다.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